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아주 고요하다. 나는 못할 게 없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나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는가? 나의 자아는 어디에 있고 무엇을 열망하는가? 하늘에서, 아니 이 땅에 켈리제 회장님과 고명한 작가님이 나의 아버지라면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수업을 할 것인가? 이렇게 소통하면 모두 내 편이 된다. 여러분들 절대로 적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편하게 즐겁게 삶을 감동시켜야 됩니다. 나 자신을 알라. 기존의 틀을 완전 박살내고 나답게 사는 자유함을 만끽하면서 살아주십시오. 수많은 책의 베스트셀러 중에 셀러는 성경책입니다. 영원히 웃으며 살리라. 영원한 것을 간구하고 싶습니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고 싶습니까? 그러면 성경책을 통달해 보세요. 분명 길이 보일 것입니다. 행복은 불안을 이긴다. 여러분들 불안하고 우울하고 초조하고 고민거리, 걱정거리 있습니까? 그 원인의 주체를 반드시 파악하여 행동합으로 물리쳐 주십시오. 지금까지 살게 해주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구독자들의 그런 성원과 응원 때문에 꾸준히 긍정할 수, 학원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보답하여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무엇으로 살 것인가? 믿음으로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 주십시오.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가지만 결코 지치지 않는 그 심장을 가지고 있다. 청년다운 삶은 무엇인가? 내 속에 간절히 원했던 그 욕망과 열정을 끄집어내어 달려보자. 기존의 생각을 완전 박살내고 고정관념, 편견 없이 자유롭게 우주를 따라갈 수 있는 멋진 세상으로 나를 재창조해보자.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다가 내가 좋아하는 짜잔, 뭐래도 잘 되는 사람들의 마인드 창창 발사! 여러분들 발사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에 중요할 땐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 사람들 또는 매사 무슨 일을 의무하리만큼 밀어붙이는 타입의 사람들은 본인들이 잘 눈치채지 못하겠지만 외로움을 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여러분들 외로움을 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나를 몰라준다고 나에게 내면 소리의 외침을 누가 알게 주겠는만은 분명히 하늘에서는 우주에서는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멘토, 여러분들의 선생님은 알고 있을 겁니다. 내가 왜 긍정하고 올리고 왜 여러 가지 넉비요청 정체성을 물을 때 찾고 싶은 마음을 갖고 싶은지 그 간절함을 알 겁니다. 인정받지 않아도 그만이야. 여러분들 인정받고 싶습니까? 누구의? 구독자한테? 아니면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니면 내 자신에게? 친구 따위 필요 없지 않아. 여러분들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진정한 친구는 누구십니까? 바로 내 안에 있는 나에게 물어보십시오. 혼자 있는 것도 나름대로 즐거워. 맞습니다. 혼자 있는 것도 정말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기쁨과 애로움과 몰라주는 것을 나의 스스로 물어볼 수 있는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생각이 들면 남들부터 정상이 아닌 사람이라고 한마디 들을 수도 있겠지만 맞습니다. 남들에게는 정상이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는 와중에 진정으로 자신을 해야 할 일을 발견할 수 있다. 여러분들 그런 와중에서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는 중에 이건 아니야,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그 와중에도 뭔가 발견할 수 있는 그 놀라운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남과 다른 기인이 될 용기만 있다면 어떤 일에도 망설일 필요가 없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겁니다. 더욱이 상식을 아는 기인이 된다면 못할 게 없다. 여러분들 수많은 분야, 수많은 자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하면 복잡한 인생도 이렇게 정말 인생 참 쉽네, 이렇게 간단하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에 감동할 것이다. 정말 죽어있는 영혼들, 가난한 영혼들, 목마른 영혼들에게 생명의 빛을 전할 수 있는 독립수사의 수사가 돼서 멋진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청춘가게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물어본다면 상식을 아는 기인이 될 수 있다면 세상 만사 못할 게 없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엇인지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럼 분명히 길을 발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합니다. 즐거운 일만 되세요. 아자! 아!